오늘은 원익홀딩스의 최근 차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시장의 흐름을 읽고 핵심 종목의 움직임을 짚어보는 건 특히 중요한 시기죠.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본인 평단이나 향후 진입 타이밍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영상 상단에 안내된 010-2701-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개별 전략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주가 흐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종가는 47,550원으로 마감됐습니다. 이날 시가는 47,800원, 고가는 50,600원, 저가는 45,300원이었습니다. 전일 대비 200원 하락하며 마이너스 0.42%로 마감됐는데요. 전체적인 흐름에서 본다면 단순 하락이라기보단 눌림목 조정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눈여겨볼 부분은 바로 신고가 돌파입니다. 이번 12월 후반 들어 고점 50,600원까지 치솟으면서 이전의 전고점을 강하게 뚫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급등 패턴은 단기 재료도 일부 있겠지만 큰 틀에서 보면 장기 상승 추세의 연장선으로 해석하는 것이 중요하죠. 특히나 이 종목은 저점 기준 5,590원에서 상승을 시작해 지금까지 무려 750% 넘게 오른 상태입니다. 이제 이동평균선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차트상으로는 5일선, 21선, 61선, 그리고 121선까지 전부 우상향 흐름을 유지 중입니다. 단기 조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5일선이 21선 위에 있고 21선 역시 61선 위에 위치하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는 수급이 안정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증거로 세력이 이탈하지 않고 가격대를 끌어올리고 있다는 신호죠. 만약 이 타이밍에서 진입을 고민 중이시라면 010-2701-6611로 문의 주시면 현재 상황에 맞춘 전략을 함께 검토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거래량을 보겠습니다. 현재 거래량은 663만 주 수준으로 평균 거래량 대비 확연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직전의 급등 구간에서 거래량이 함께 실렸고 이후엔 거래량이 줄면서 눌림이 나오고 다시 거래량이 붙으며 반등하는 흐름입니다. 이건 단순한 단기 테마가 아니라 주도 세력의 매집과 차익 실현이 함께 진행된 복합적 구조로 보입니다. 이제 시세 흐름을 구간별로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구간은 9월 중순부터 11월 초까지의 급등 파동입니다. 이 구간 동안 주가는 2만 원대에서 3만 8천 원대까지 수직 상승했고 당시 5일선과 21선의 이격도가 크게 벌어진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이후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는 조정 구간이 이어졌고 5일선이 21선 아래로 내려가는 데드크로스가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12월 중순 이후 다시 거래량이 실리면서 상승 전환이 나왔고 주가는 3만 원 후반대에서 4만 원 중반대를 뚫고 올라갔습니다. 결정적인 포인트는 5만 원대 돌파입니다. 이 가격대는 시장에서 심리적 저항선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해당 구간을 뚫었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죠.
특히 50,600원 고점을 찍은 뒤 바로 다음날 47,550원까지 눌린 것은 단기 차익 실현 매물로 보입니다. 이런 조정 구간이 다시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지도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만약 본인의 매수 평단이 고점 근처에 있으시다면 지금은 손절을 고민할 시점이 아니라 분할 접근과 전략적 대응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 부분 역시 010-2701-6611로 문자 주시면 보다 정밀한 전략 제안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흐름은 어떻게 예측할 수 있을까요? 현재까지의 흐름은 상승, 조정, 재상승의 구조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차트상으로도 추세 전환의 위험 신호는 감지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연속적인 상승 이후 나타나는 피로감이나 이격도 확대는 체크해야 할 요소입니다. 단기 접근자의 경우 5일선 이탈 여부를 계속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죠. 즉, 지금은 단기 고점에서 무리하게 매수하기보다는 눌림목에서의 접근 또는 기존 보유자는 일부 이익 실현을 고려할 시점입니다. 현재 단기 지지선은 45,000원대, 강한 지지선은 39,000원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구간까지 눌릴 경우 거래량이 다시 붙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므로 타이밍 포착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시장 분위기와의 연동이 중요합니다. 현재 코스닥 시장 전반이 연말 반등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 원익홀딩스처럼 강한 종목들이 선도적으로 움직이는 흐름은 자연스럽습니다. 다만 연말과 연초를 넘기며 외국인이나 기관의 수급이 어떤 방향으로 전개되는지를 보고 유연하게 전략을 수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원익홀딩스는 신고가를 돌파한 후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이며 전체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현재의 눌림은 새로운 진입 기회가 될 가능성이 있고 기존 보유자는 전략적인 분할 대응이 필요한 타이밍입니다. 개별적인 상황에 따라 매매 전략이 다를 수 있으니 010-2701-6611로 문자 주시면 여러분께 맞춘 전략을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오늘 내용은 정말 놓치면 안 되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지금 화면에도 보이시겠지만 오늘은 단순한 종목 소개가 아닙니다. 바로 대형 세력이 실제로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그 흐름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 나아가 여러분이 왜 이 타이밍에서 반드시 준비를 해야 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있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체감하는 변동성은 그 어느 때보다 크지만 이 혼란 속에서 대형 자금은 오히려 조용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의 끝엔 반드시 큰 상승 파동이 따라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유도 결국 그 흐름을 알고 싶어서일 겁니다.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종목과 단순히 거래량만 늘어난 종목을 구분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실제 매집은 차트에서 굉장히 미세하게 나타나고 일반 투자자들은 그 신호를 놓치기 쉽습니다. 화면 오른쪽 차트처럼 바닥권에서 일정 구간을 반복적으로 누르면서 캔들을 만들고 거래량이 일정한 패턴으로 늘었다 줄었다 하며 특정 가격대를 지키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세력의 전형적인 행동 패턴입니다. 이들은 절대 한 번에 사지 않습니다. 천천히 티 나지 않게, 하지만 일정한 가격대를 절대 무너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방식으로 매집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구간을 발견할 수 있다면 이미 시장을 80% 이상 이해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구독자분들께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올 종목을 기준으로 분석을 드리고 있고, 실제로 문자로 문의 주신 분들께는 보유 종목 점검과 신규 진입이 필요한 종목의 지지라인까지 직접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지에 보신 것처럼 지지라인 체크는 정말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차트는 어려워서 못 보겠다고 하시지만 사실 지지라인 하나만 명확히 알고 있어도 매수 타점, 손절 라인, 추가 매수 라인이 모두 잡힙니다. 지지라인은 단순한 가격대가 아니라 세력이 방어하는 구간이며 절대 무너뜨리고 싶어 하지 않는 구간입니다. 이 자리를 알지 못하면 흔들릴 때마다 불안해서 손이 먼저 반응하고 결국 수익이 날 기회를 잃게 됩니다. 제가 실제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수익을 내고 싶은데 뭘 봐야 하는지 모르겠다. 좋다는 종목을 들어가도 이상하게 내가 사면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은 상승 파동이 시작되기 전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이미 끝난 파동의 막바지에 탑승했기 때문입니다. 대형 세력이 매집한 종목은 상승 파동이 일정한 패턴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파동은 우상향 추세를 만들면서 중간에 쉬는 구간, 역추세를 만드는 구간, 다시 눌림목을 만드는 구간까지 전부 계획된 움직임으로 이어집니다. 이걸 모르면 매번 눌리는 구간에서 손절해버리고 다시 올라갈 때 후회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목표 수익률을 단순히 10%나 20%로 보지 않습니다. 이미지에도 보셨듯이 목표 수익률 100% 이상을 기준으로 분석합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지금 시장은 단타나 단발성 접근으로는 절대로 계좌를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대형 세력이 매집한 종목에서 한 번에 큰 파동을 제대로 잡는 것이 계좌 전체를 살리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상승이 시작되면 길게 갑니다. 세력은 단기 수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파동 하나로 끝내지 않으며 1차 상승 조정, 2차 상승 구조로 움직입니다. 이 큰 흐름 속에 들어가야 계좌가 살아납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본 이유는 분명합니다. 나도 그 파동 안에 들어가고 싶다. 뒤늦게 올라탔다가 떨어지기만 하는 패턴에서 벗어나고 싶다. 이번엔 제대로 된 기회를 잡고 싶다. 이런 생각 때문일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010-2701-6611입니다. 이 번호로 지금 기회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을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종목을 무작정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어떤 종목을 들고 있는지, 그 종목이 세력 매집 형태인지, 지금 존버해야 할 자리인지, 정리해야 할 자리인지 먼저 체크해드립니다. 그 후에 공략해야 할 매집 종목을 안내드리는 방식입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면 여러분 대부분의 계좌가 이미 손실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손실 상태에서 무작정 새로운 종목을 매수하면 결국 같은 실수가 반복됩니다.
계좌 구조를 먼저 바로잡고 그 다음에 세력 매집 종목에 진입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런 관리는 필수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중 어떤 것은 이미 반등 에너지가 없고 어떤 종목은 눌림목 구간에 진입해서 다시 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걸 전문가 시각에서 먼저 간단히 점검해 드리는 겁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늦게 연락 주시는 분들보다 먼저 연락하신 분들이 훨씬 유리한 건 당연합니다. 자리가 먼저 잡혀야 파동 시작 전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010-2701-6611입니다. 지금 기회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신다고 비용이 드는 것도 아니고 상담받는다고 해서 무엇을 반드시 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계좌 상태를 점검하고 지금 시장에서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만 알려드립니다. 그 과정에서 함께할지 여부는 여러분이 판단하시면 됩니다.